다른 사람들의 단점을 말하지 마라. 누군가의 안 좋은 점을 쉽게 내뱉는 것은 나의 이미지를 점점 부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. 뒷담화를 같이 해서 한편으로 느껴져도 결정적인 순간을 결국 그 상대를 의심하게 된다. 사회적으로 신뢰가 필요한 좋은 기회들을 놓치게 될 것이다. 자신의 입에서 나간 말은 반드시 본인에게 돌아온다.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사회생활을 하는 것에 큰 유익이 된다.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잘못되었음을 가르쳐 주어야 할 때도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 상대가 잊고 있던 사실을 우연히 떠올린 것처럼 은근슬쩍 재치스럽게 말해라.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고라는 이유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